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 계획을 변경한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편지를 받고 이제 그들이 잘못한 것을 깨닫고 많은 부분에서 돌아오기는 했지만 고린도 교회 전체가 다 바울에게 순종하고 바울을 좋아한 것은 아닙니다. 그 중에는 바울에게 대적하는 사람도 있었고 바울을 비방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사도성, 바울이 무슨 사도냐, 누구에게 권한을 받아서 사도가 되었느냐, 이것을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똑같지요. 아무리 실력이 있다고 해도 뭐 학위가 없으면 어디서 배웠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대학은 나왔냐 이러면서 그 사람의 전문성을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처럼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 직속 제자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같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때, 그때의 사, 뭐라 할까 제자가 아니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람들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네가 어떻게 사도냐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어, 계획을 이제 선교하는 데 있어서 계획을 변경했기 때문에 그 계획의 변경에 의해서 어, 무슨 사도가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하냐 그러면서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제 그에 대해서 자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여기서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다 우리를 좋아하지만은 않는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돼요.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지? 세상은요, 그냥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무리에서 조사했다고 하죠. 백 사람이 있으면 내가 무슨 일을 해도 그 중에 십 퍼센트는 무조건 나를 싫어한답니다. 이렇게 해도 싫어하고 저렇게 해도 싫어하고 이 일을 해도 싫어하고 저 일을 해도 싫어하고. 근데 반대로 나머지 그 구십 퍼센트 중에 또 십 퍼센트는 무조건 나를 좋아한대요. 내가 이렇게 해도 좋아하고 저렇게 해도 좋아하고 이렇게 해도 좋아하고 이렇게 해도 좋아하고. 근데 그 가운데 있는 팔십 퍼센트가 이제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내가 조금 더 순탄하게 가느냐 힘들게 가느냐 이런 것이 결정되는 것인데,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기억해야 할 거, 모두가 다 나를 좋아하지 않을 수 있다. 늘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가는 거죠. 그리고요, 그러면서 한 가지 마음속에 더 기억해야 될 것, 그래도 하나님은 내 편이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죠. 우리가 새벽에 나눈 말씀처럼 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언제나 늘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세상 사람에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은 속마음을 모르거든요. 그 사람이 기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기대며 살아갈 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바울이 그렇게 사도성 또 바울의 계획에 대해서 의심받고 비난받았을 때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하면 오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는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내 양심으로 지금 이야기하는데 내가 너희들에게는 거룩하고 진실하게 행했다. 바울은 믿음의 양심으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난 양심에 찔리는 것이 없어. 이것을 얘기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십사 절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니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그렇지만 내 마음속에는 믿음의 양심으로 찔리는 것이 없지만, 근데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냐면 십사 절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다는 거예요. 다 알지 못하고 부분적으로 요만큼 알고 지금 사도성도 의심하고 계획도 의심하는데, 그렇지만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밝혀주실 때에는 다 알게 되니까 우리는 너희의 자랑이 되고 너희는 우리의 자랑이 될 것이라. 바울은 이것을 고린도 교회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면 오해합니다. 서로 서로에게 우리가 그 속마음까지 다 알지는 못하잖아요. 그러면 오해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그 오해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알게 하시는 그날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그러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 찬양대에 찬양하시는 분 중에서 이렇게 머리에 모자를 쓰고 계시는 분이 있으세요. 이제 어떤 분이 어, 왜 찬양대에서 찬양하면서 머리에 모자를 쓰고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사연이 있어요. 어, 항암하시면서 몸이 약해지시고 머리도 많이 빠지셨지만 찬양의 자리, 그 자리를 너무 사모하고 그 자리에 너무 서고 싶어서 저에게 물어보셨어요. 찬양대에 설 때 모자를 쓰고 찬양대에 있어도 됩니까? 제가 물론 있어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보시는 그 자리에 마음이 더 중요하지.
그것 머리에 모자 쓰는 것 때문에 그 자리에 서지 못하면 얼마나 마음 아프고 더 힘듭니까? 그 자리에 편안하게 있으십시오. 편안하게 있으십시오. 그래서 그 자리에 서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 찬양하고 힘을 얻고 마음 가운데 평안과 위로를 얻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찬양대에 설 때에 모자 쓰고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그분에게 있어서는 돼요. 그렇지만 그 모든 사연들을 알지 못하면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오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모든 것을 다 알면 이해할 수 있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부분으로 알고 오해하지 않게 하십시오. 그리고 다 알기 전에는 우리가 너무 쉽게 이야기하지 않게 그렇게 조심하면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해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다 알지 못하잖아요. 어떻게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다 압니까? 그러니까 오해하는 것도 때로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때로는 참아야 되고요. 내가 그 자리에 서 있으면 그냥 그렇게 오해하는 것까지도 다 받을 수 있어야 돼요. 목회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삶의 오해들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목사님이 왜 저렇게 해? 왜 저렇게 해? 그런데 그것들도 사실은 다 알지 못하는 것들이 있으니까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함도 있지만 목회를 하다 보면 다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들도 설명할 것은 설명하고 감내할 것은 감내해야 되겠죠. 그러면서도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생각은 뭐예요? 우리 주님 오시는 날엔 다 알지. 그리고 우리 주님은 다 알지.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우리의 믿음의 양심에 거리낄 것이 없으면 돼요. 주님 오시는 그날 가운데 책망받을 것이 없이 주님 오시는 그날에 주님께서 우리를 칭찬해 주시면 모든 삶은 다 오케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늘 선한 양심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시고 또 살면서 오해가 있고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도 우리 주님은 다 알지. 그러면서 믿음으로 마음으로 인내하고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사람이 될 때 바울은 그래서 승리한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삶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그러면서 이제 선한 양심의 거리낌이 없게 십오 절부터 자기의 삶의 모습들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왜 자꾸 선교의 계획을 변경했냐? 이것을 고린도 교회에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설명해 주는 것. 믿음으로 잘 설명하죠. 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이제 예수님께서 다 아시지 그러면서요 바울이 계획을 변경한 거예요. 아, 내가 너희에게 두 번 은혜를 얻기 위해, 얻게 하기 위하여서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찾아가는데 그 방문한 이유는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해서 찾아갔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만날 때에는 늘 이 은혜가 있는 삶으로 만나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뭐 이익 보기 위해서, 쾌락을 얻기 위해서 만나지만 믿음의 성도들의 만남은 늘 은혜가 목적이 돼야 되는 거죠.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가고 은혜를 받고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보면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서 마게도냐로 갔다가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을 유대로 전하기로 계획하였다. 원래의 계획은 지금 바울은 에베소에 있습니다. 에베소에서 고린도에 들렸다가 마게도냐에 갔다가 다시 고린도에 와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가려고 이렇게 복잡한 계획을 세워놨어요. 그렇지만 바울이 어떻게 계획을 바꿨냐면 이 에베소에서 갑자기 고린도로 간 거예요. 왜냐하면 고린도에 있는 상황이 지금 너무 안 좋다고 바울은 생각했기 때문에 이 교회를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에베소에서 바로 고린도를 방문했습니다. 근데 고린도를 방문했을 때 바울이 거기에서 쫓겨나요. 사람들이 너무 바울을 비방해서 고린도에 오래 있지 못하고 쫓겨났습니다. 그 이야기가 어디 나오냐면 이 장에 보세요. 이 장. 이 장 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내가 다시는 가지 않겠다, 이렇게 바울이 결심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갔다가 무엇인가 안 좋은 것이 있어서 나온 다음에 다시는 이렇게 가면 안 되겠다, 이것을 바울이 결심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바울이 한번 갔는데요, 거기서 좋지 않게 물러나게 되었어요. 이제 바울이 원래 계획이 있었지만 바로 고린도에 훅 들어와 버리니까 그것을 고린도에 있는 교인들이 다 비난한 거죠. 선교의 계획 가지고 이렇게 보고하고 가놓고 갑자기 돌아왔어? 그러면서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한 일이 내게 있거느냐. 이렇게 계획을 변경할 때에 내가 어떻게 경솔하게 갑자기 들어왔겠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육체를 따라 계획한다라는 건 뭐예요? 내가 나의 이익을 위해서 계획을 바꾸면서 사람들에게는 예, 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속으로는 아니라. 여기서 예라는 말은 순종에 대한 마음이에요. 내가 육체의 계획을 따라서 겉으로는 순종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불순종하고 내 마음의 이익을 따라 행하는 부분이 있었겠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하나님은 미쁘시다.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함이 없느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 정말로 이것은 순종한 것이지 그 속에서 불순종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계획을 변경한 것이 순종하면서 계획을 변경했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 속에는 무엇이 숨어있냐면요, 바울이 그 계획을 변경할 때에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기도 가운데 응답받고 그 응답에 순종해서 지금 계획을 변경했다. 바울의 이 고백이 있는 거예요. 원래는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마게도냐로 이렇게 복잡한 선교의 계획이 있었지만 갑자기 고린도로 들어간 것은 바울이 그냥 자기의 생각대로 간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고린도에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가도 됩니까? 이것을 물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예하고 하나님 주시는 응답 가운데 아멘이라고 했기 때문에 들어간 거지, 내가 그렇게 경솔히 계획을 바꾸는 사람이 아니다 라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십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바울은 지금 하나님 앞에 아멘이라 그랬다는 거예요. 아멘은 진실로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그 뜻인데 순종의 의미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니라. 우리가 기도하고 고린도에 들어가고 기도하고 계획을 바꿨기 때문에 이렇게 아멘하고 순종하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라는 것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계획을 바꿀 때 먼저 기도하고 자기의 육체의 이익을 따라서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응답 주신 대로 순종하고 계획을 바꿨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모든 일의 시작과 변경과 끝까지도 다 주님 앞에 기도하고 그 속에서 민감하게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계획했다면 이 계획대로 가는 것이 제일 좋죠. 그렇지만 상황은 변합니다. 또 급격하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이제 우리의 삶의 플랜을 변경해야 될 것처럼 판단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늘 그때마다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상황이 이런데 우리가 이대로 가는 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변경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시는 응답대로 주시는 마음대로 거기서 아멘이라고 이야기하고 함께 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실 계획이 있으면요, 날마다 그 계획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떠한 삶의 계획들, 또 교회는 교회의 방향들, 여러분들의 인생의 계획들 가지고 매일 기도하는 사람만이요 중간에 계획을 바꿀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찬송하지 않았습니까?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굳게 서는 것, 그것이 바로 늘 기도하는 사람에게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많은 인생의 계획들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봉사하다가도 봉사의 계획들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목양의 목회의 계획들도 변경할 수가 있지만 모든 일의 선행은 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대로 순종할 수 있는 삶의 모습들이 있을 때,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는 하나님이시니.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증거가 되시고 보증이 되시느니라. 바울은 정말로 주님 안에서 참 믿음으로 이 이야기를 고린도 교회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이야. 내 마음대로 한 것이 하나도 없어. 바울이 이것이 그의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모든 일에 바울의 이 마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작은 일들도, 교회에서 맡겨주시는 모든 일들도, 세상 가운데의 일들도 다 주의 뜻대로 하기로 했네. 그러기 위해선 늘 기도와 말씀의 삶에 주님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 돼요. 날마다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세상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큰 일들, 뭐 돈 문제들, 아니면 사업의 중요한 일들, 이거 순간순간 그렇게 주님께 순종하는 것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때그때마다 욕심도 생기고요. 특별히 돈 문제, 이익의 문제 앞에서는 갑자기 순종하는 것 훈련되지 않은 사람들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의 기도들이 필요한 거예요. 매일의 주의 음성 듣고 민감하게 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기억하고 매일매일 늘 나를 주님 앞에 붙잡아 매고, 특별히 하루를 살아도 여러분 믿음의 양심대로 사십시오. 양심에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주신 마음에 부끄럽지 않게 그렇게 살아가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부족한 저희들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붙들어 주셔서 주의 은혜로 채워주심을 감사합니다. 바울이 그의 마음속에 억울함도 있었지만 바울은 자신의 계획을 온전히 고린도 교회 앞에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부분적으로 알아 오해하였지만 주님의 날에는 우리가 다 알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살아가면서 오해할 때도 오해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늘 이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선한 양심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에도 많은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 계획을 세울 때도 기도요, 계획을 변경할 때에도 기도요, 계획을 완성할 때에도 기도가 되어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기도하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일에 순종하게 하시고 큰 일에 더욱더 기도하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매일의 삶에 이러한 훈련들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날을 살아갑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지켜주시며 우리의 일터와 가정과 자녀의 학교에 형통함과 강건함의 은혜 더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믿음의 양심 따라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지키시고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지키시고 모든 선교지 가운데 함께 하시며 특별히 환우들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모든 제목들이 주님한테 응답되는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